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제, 에, 요런 걸 한 개 주워 왔는데요. 요거 뭐, 지금 요 거미가 있고, 보시면, 거미사가 있죠. 거미가 있고, 어, 제가 이거, 이걸 태블릿이라죠. 태블릿. 예. 어, 옛날에는, 지금도 사용하고 있지만 하여튼 태블릿이 좀, 좀 오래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충전을 한번 꽂아 봤습니다. 제가 꽂아 봤는데 충전도 안 되고요. 어, 유심, 유심은 들어있네요. 이게. 잠깐만요. 유심 날라가 보네. 예. 이 안에가 유심 꽂는 데고, 음, 하여튼 간에 뭐 이래 가지고 제가 꼽아보니까 충전 자체가 안 되고 지금 아무런 뭐 반응이 없습니다. 예. 한 뭐 꽂아놔서 한 이십 분 놔둬봤는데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반응이 없고 해가지고 이걸 한번 분해를 한번 해가지고, 예. 이런, 이런 데가 좀, 뭐 이런 데는 뭐 기판이죠. 예. 고급 기판 한번 추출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 나사가 없기 때문에 이거 뭐 하시는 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뭐 이렇게, 어, 열을 줘가지고 드라이기나 열, 그 열풍기 있지 않습니까? 그 가열해 가지고 이렇게 한다 하는데, 지금 네, 제가 하는, 저는 뭐 그런 게 지금 없기 때문에, 어, 그냥 막무가내로 한번, 예, 뜯어보겠습니다. 모델명은요, 아, 이건 안 보이네. 잠깐만요. 아, 안경을 좀 벗고 일단은 한번 볼게요. 야, 이거 뭐 안 보이는데. 엘지 거네요. 엘지 <clears throat> 엘지 유 칠공공 더블유제이, 예, 그렇게 돼 있네요. 예, 맞는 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찾아봐야 되겠죠. 엘지 유, 엘지 다시 유 칠공공 더블유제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가 W가 하여튼 뭐 더블유제이 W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달 거, 제조년 이천십육 년 삼월 달 거, 오 볼트 일 점 육 암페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네요. 예, 오 볼트로 충전시키는 건데 이천십 년 같으면 육 년인데 그렇게 오래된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간에 제가 뭐 이렇게, 음, 음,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간에 이거 뭐, 예, 완전 고장났다고 보고 지금 음, 일단 뭐 충전이 안 되고 지금 아예 화면이 안 들어오니까, 예, 충전 자체가 안 되고, 물론 그러면 충전 단자에 문제일 수도 있고 저는 잘 모르지만 하여튼 간에 이거 뭐 다 깨져 가지고요 지금. 예, 금이 쫙쫙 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지금 열로 가열 안 하고 좀 힘으로, 예, 될랑가 모르겠네요. 야, 역시 배터리, 배터리가 뭐 전체적으로 막 엄청나게 크네요. 리튬 이온 배터리인데, 음, 삼 점 팔 볼트 리튬 이온 폴리머 배터리네요. 폴리머. 예. 예, 폴리머 배터리. 요렇게 생긴 건 폴리머라고 하죠. 폴리머. 아, 일렉트로닉 재팬 주식회사, 일본에서 만든 거예요. 아, 배터리 명은 비엘 티 십삼, 비엘 티 십삼이고요. 어, 팔백 밀리암페어네요. 팔백 밀리암페어고, 예, 배터리부터 일단 제거해야 되겠죠. 이거는. 예, 배터리 팩부터 일단 제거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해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음, 아주 미니, 초미니, 요거, 요걸로 하면 되겠네요. 예, 요 정도 나사가 아주 초미니니까 이 정도 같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뭐 배터리하고요. 에, 배터리는 지금 요거 지금 제가 한번 전압을 측정해 가지고, 어, 전압 측정기가 있으니까, 어, 이게 만일에 이제 문제가 이제 아까 했을 때 충전이 안 되고 아무 반응이 없다는 것은, 에, 보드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예. 요 보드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예, 요게 이제 저는 저 커넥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오 볼트 들어가는데 이 이제 이 자체 이 메인보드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예, 안 그러면은 배터리가 아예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배터리는 전압을 측정해 가지고 한번 사용할 수 있는지, 에, 제 생각, 제가 보기에는 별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이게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버리니 일단 한번 해보고, 예, 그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놨고요. 그 다음에 아, 좋은 기판 나왔죠, 이게. 여러분들 보십시오. 예, 요거는 떼야 되겠다. 이건 지금 이거는 잠깐만요. 음, 예, 좋죠, 이거. 그리고 아, 요거요. 요거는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요거 혹시나, 예, 모르니까요.
이거는 스피커 같네요, 스피커. 야, 좋네요, 그죠? 예, 역시 이런 거는 뭐, 예. 이런 거는 이렇게 부품용으로 팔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 추출해 가지고. 예. 예. 이베이나 뭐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해외 사이트나 이런 데. 국내 사이트보다는 해외 사이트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잘 팔립니다, 이게. 예. 예, 그 지금 그 루트를 지금 내가 개척했거든요. 예. 이런 거. 여러 가지 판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중국 바이어를 통해서 모았다가 판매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베이라든가 뭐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판, 판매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국내에 이제 이런 판매 사이트에서 또 판매하는 방법도 있고, 이게 다양합니다, 이게. 자기가 알아보고, 이거 모델 모양을 치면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 뒤에 보면은 나오죠, 이게. 예, 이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나오고요. 또 이제 아까, 아까 모델명 이야기했죠. 모델명. 예, 이 태블릿의 모델명, 모델명에 들어가는 뭐, 어, 보드, 이런 메인보드라든가 이런 거 보드하고 이렇게 치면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예, 그대로 살려놨지 않습니까, 지금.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추출해 봤습니다. 예. 예. 어, 요거는 뭐 플라스틱이니까 이거는, 이거는 나중에 닦아서, 예, 추출하겠습니다. 지금 끈적끈적하게 지금. 예, 어떻습니까? 예. 그냥 뭐 고장났는 거 버리는 것보다도 이렇게 추출해 가지고 거 팔 수 있으면 파는 거고요. 또 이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살아있다면은 또 판매 가능하고요. 예. 그냥 버리는 것보다도 이렇게 추출하면은, 자원을 추출하면은 다만 얼마라도 이제, 예, 건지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응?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 이게 안, 안 된다면은 또 금추출하는 금 플레이팅이 지금 상당하지 않습니까, 이게. 모아놓으면은. 예, 제가 이런 거 모은다고 했죠. 예, 이런 거 모아놓으면 상당하고. 하여튼 이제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모아놓으면은, 예, 여러 가지로 루트가 다양하니까 팔 수 있는 루트라든가 또 모을 수 있는 루트라든가 이런 것이 다양하니까 모아두세요. 어, 리튬이온 배터리, 폴리머 배터리 요거는 한번 제가 전압을 테스트 해가지고 사용, 이게 만일에 살아있다면은, 예, 판매 가능합니다, 이게. 예. 예, 저 앞에 이제 전원부가 고장이라든가 만일에 메인보드 고장이라든가 아니면 요게, 예, 충전 단자에 문제가 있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예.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요거 한번 또, 에, 태블릿 한번 요게 분해해 봤습니다. 예, 요거 한번 처음인 것 같아요. 하여튼간에 원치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뭐가 처음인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지금은 하여튼 있는 되는 대로 막 지금 노는 대로, 예, 뭐 습득하는 대로 지금 뭐 줍는 대로 뭐 이렇게 맘대로 막 이렇게 합니다. 예. 또 모델명에 같은 모델이 두 번 할 수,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만일에 태블릿이라도 모델이 또 다르겠죠. 삼성이 있을 거고 엘지도 있을 것이고 뭐 또 다른 제품도 있을 것이고 뭐 엘지도 엘지 모델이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같은 걸 두 번 하는 거는 절대로 없다고 봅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